아이 구강 건강을 지켜줄 꿀템, 아이들이 좋아하는 맛으로 건강한 구강 관리하세요. 아이들의 입속 모험, 과일향 가글로 신나게 출발해볼까요? 혹시 아이들이 가글을 꺼려하나요? 강한 향과 맛 때문에 매일 전쟁 같은 양치 시간이 지치셨던 부모님들, 이제 걱정할 필요 없어요. 어린이 가그린 딸기사과 청포도 세트가 그 고민을 날려줄 거예요. 이 제품 덕분에 양치 시간이 이제는 즐거운 놀이의 순간으로 변신했답니다. 다양한 과일향은 자극적인 맛 없이도 아이들에게 부드럽고 달콤한 경험을 선사해요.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기다려지는 가글 타임을 즐기게 될 거예요. 부모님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만큼 우리 아이들 구강 건강은 저희에게 맡겨주세요. 어린이 가그린과 함께라면 양치 시간이 더 이상 지루하지 않을 거예요. 사과향으로 즐겁게, 자일리톨로 건강하게. 아이들이 양치질을 싫어해서 걱정 많으시죠? 치약맛 때문에 투덜대는 모습에 충치와 입냄새까지 걱정되시나요? 바로 그 해답은 가그린 어린이용 구강세정제 사과향이에요. 우리 아이도 이 제품 덕분에 이제 양치질을 즐겨요. 사과향이 나는 이 제품은 충치를 예방하고 입냄새를 산뜻하게 해결해줍니다. 자일리톨도 들어있어 한층 더 상쾌하답니다. 이제 우리 아이는 매일매일 양치 시간이 기다려진대요. 아이의 건강한 미소를 위해 가그린 어린이용 구강세정제로 행복한 양치 시간을 만들어주세요. 아이들이 양치 시간마다 싫어해서 고민이신가요? 매번 전쟁 같은 양치 시간이 이제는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어요. 딸기향 가득한 가그린 어린이용 구강세정제로 변화를 시작해보세요. 아이들이 좋아하는 딸기향 덕분에 거부감 없이 오히려 즐거워하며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제가 직접 써봤는데 정말 아이들이 재미있게 사용하더라고요. 그리고 부모님들도 안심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무불소, 무설탕이라는 점이에요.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치아와 환한 미소를 위해 지금 바로 가그린 어린이용 구강세정제를 선택해보세요.